비문증 관찰이 필요한 경우, 심각한 경우가 있습니다. 점, 점 같은 게 떠다니는데 스트레스로 인한 비문증은 이제 이십, 삼십 대 한참 일할 나이에 또 공부할 때 이렇게 밤 잠 못 자고 신경 쓸 때 많이 생길 수 있고, 사십, 오십 대, 사십, 오십 대는 노화로 인한 비문증, 그것도 한두 개 떠다니고 또 하늘 보거나 이렇게 하얀 벽을 보면 있다가 좀 지나면 좀 괜찮아지고, 이런 경우는 관찰이 필요한 비문증. 근데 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, 또 출혈로 인한 비문증, 망막 박리로 인한 비문증은 시야장애나 시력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이 있을 수 있는 비문증. 그걸 구분해서 이렇게 관찰을 하고 또 치료해야 됩니다. 비문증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신 분은 비문증 어, 플레이리스트 일 편서부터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.